안녕하세요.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JM WORKOUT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좋은 하루들 되고 계시죠? 자, 웨이트 트레이닝, 여러분들 변화를 위해서 너무나도 변화되고 싶어하는 여러분, 어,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시면서 어, 그러한 어떤 해결, 해답을 찾고 계신 여러분, 어, 아마 구독을 해주시면서 지속적으로 보시는 분들, 어, 또는 오프라인 과정까지 오셨던 분들, 또는 처음 접하는 어, JM 워크아웃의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한 편의 영상이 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다면은 어, 그것만으로도 어, 만족합니다. 자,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었을 때 어, 여러분들의 생각에 어떤 변화, 그리고 경험을 넘어선 어, 제대로 된 어떤 교육이라든지 변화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 전문 트레이너의 지도가 필수인 분야입니다. 즉, 그것은 전문성을 갖추지 못한 트레이너에게 지도를 받았을 경우에는 효과도 그만큼 보지 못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혼자 했을 경우에는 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만큼 알고 또 할 수 있는 부분은 더욱 적어지겠죠. 자, 이 말뜻을 이해하시는 것부터가 여러분들이 얼만큼 갈 수 있는가 못 가는가를 이제 결정짓는 어, 선택의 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어, 그런 것 중에 한번 이런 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우리 뭐 여러분들 요즘 뭐 인터넷이 대중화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검색해 보시면 탄수화물을 먹으면 뭐 간에 글리코겐으로 저장이 되고 근육에도 또 공급이 되고 어, 저장된다. 자, 그런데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비타민은 어떨까요? 비타민, 여러분들 비타민 먹잖아요. 비타민은 언제 먹어야 돼요? 아침에 먹어야 돼요? 저녁에 먹어야 돼요? 자, 언제 먹어야 됩니까? 여러분들 아시고 있는 거 있죠? 자, 그렇다면 제가 한 가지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아까 글리코겐 형태로 탄수화물이 당이 근육, 간, 아니, 근육에도 저장이 되고 간에도 저장이 됩니다. 간에. 자, 그렇다면 비타민도 간에 저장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 간에 저장된 비타민의 양은 장시간, 장기간 사용될 수 있는 분량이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내가 지금 비타민 하루 안 먹어도 저장된 걸로 공급이 되니까, 어? 한 번 정도 놓쳐도 괜찮네? 어, 그러면 뭐가 되지? 아, 사용이 되고 있으니까 쓴 거를 지속적으로 좀 이렇게 넣어서 지속적으로 내 몸에 넣어놓는 어떤 그런 거구나. 아, 그렇다면 좀 주기적으로 틈틈이 그냥 먹으면 되겠구나. 어, 이걸 모르면 아침에 꼭 먹어야 돼.
문 밖으로 나갔다가도 어 비타민 안 챙겨 먹었다. 다시 들어와서 먹고 가고. 어, 이렇게 벌써 차이가 벌어집니다. 어, 그쵸? 그렇다면 다이어트를 해요? 유산소 운동 하는데 지방이 안 쓰여, 안 빠져요. 아니요, 유산소 운동 계속 하는데 왜 안 빠지지? 유산소 운동하면 지방 쓴다는데? 어, 근력 운동하고 하면 지방 쓴다는데? 어? 근데 뭐예요? 근육에 있는 당만 쓰면 뭐합니까? 간에도 저장이 돼 있는데. 공급이 되겠죠. 이런 거부터 얼만큼 알고 있는가 벌써 캡이 벌어져요, 이렇게. 자, 그렇다면 이 우리 몸에 관련된 지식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몸의 기능을 이용해서 다이어트나 근육 성장 이런 게 모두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런 어떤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그냥 단지 외웠어요. 저장. 어, 그래, 글리코겐 저장. 어. 근데 비타민 얘기 또 들으니까 오! 비타민도 저장? 이렇게 알게 되죠. 자, 이런 거, 이런 여러분들이 접할 수 없는 부분들 플러스 이거를 여러분 생활에 접목을 시켜야 되는 거죠. 매우 어려운 직업입니다. 매우 어려운 직업이에요. 생활이 다 틀리거든요. 개인마다 생활이 다 틀려. 그러니까 이분은 아, 지금 뭐 어떻게 드셨어요? 어떻게 드셨어요? 그리고 운동을 시켜, 실제로. 그러면은 아, 지금 어떤 상태겠구나. 그것도 물어봐요. 왜 그랬어요? 하면 뭐 주말에 어떻고 저쩌고. 그러면 아, 지금 회원님 몸에 어디 저장이 돼 있고 어떻게 쓰였고 어떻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걸 운동을 하면은 기능이 떨어지니까 운동을 하면 안 되겠구나. 회원님 오늘은 그냥 집에 가세요. 어, 대신 관리 잘하고 오십시오. 이게 몸의 환경, 건강이 유지가 돼야지 몸이 바뀝니다. 지금 하면 회복도 안 돼요. 이렇게 한다든지. 그쵸? 어. 자, 웨이트 트레이닝. 자, 여러분들 어쩌다가 이제 지나가시다가 어, 보시는 영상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지속적으로 이제 구독을 해서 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 오프라인 과정까지 오셨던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보면서 어, 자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떤 그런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배우려 하는 어떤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인간은 경험에 의존을 하고요. 그리고 연구 결과에도 나왔잖아요. 우리가 인간이 살아오면서 모든 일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특히 기억하고 싶은 그런 것만 기억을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쳤던 것들도 있고 또 그것을 어떻게 내 머리에 저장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웨이트 트레이닝은 단지 어떤 지식을 외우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어, 그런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이제 학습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런 것을 이끌어 드리는 것이 바로 트레이너고요. 그런 걸 이끌어 드리기 위해서는 어, 트레이너가 기본적으로 우리 신체에 관련된 모든 지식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면서 각 다양한 사람들의 개개인의 생활에 맞춰서 운동 처방을 해줘야 되는 거겠죠. 자, 그러한 트레이너들이 존재할까요? 어, 여러분들 어, 한번 살펴보세요. 자, 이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이렇게 답을 내릴 수가 없는 분야가 웨이트입니다. 안 커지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단지 그거 하나일 수가 없습니다. 이분을 지도하면서 이분이 왜 몸이 안 커지나, 근육은 동작만 따라하나, 그냥 아픈 건가, 상처가 제대로 나는가, 이게 진짜 주동근인가, 다른 데가 더 쓰이면서 괜히 가슴만 통증이 오는 건 아닌가, 이분은 잘 먹는가, 규칙적으로 섭취를 하는가, 그 양이 자신에게 부족하지 않은가, 인바디에 나와 있는 내용을 떠나서 그 이상의 활동을 더해서 대사량을 더 높이게, 높이, 대사량이 더 높다고 판단을 하고 더 드시게 해야 되는가, 이런 것까지 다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 여러분들 웨이트 트레이닝 단지 어떻게 먹어야 됩니까? 저 운동하면 됩니다. 몇 세트 하면 됩니다. 며칠로 하면, 뭐, 몇 분할로 하면 됩니다. 그걸로 끝날 수 있는 분야면 어, 참 어, 벌써 어, 뭐 휘트니스나 어, 헬스클럽, 그리고 이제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같은 데들은 다 없어졌겠죠. 왜? 누구나 다 따라 할 수 있는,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거면 다 없어졌겠죠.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들 보면 어떻습니까? 참 쉽게 할 수 있다고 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하죠. 어. 그렇게 하, 할 수가 없는 분야인데 회원님 지도에 있어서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게 단, 간단하게 해서 여러분들 몸을 바꿔놓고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실제 지도를 해보면 그 정도 내용을 갖고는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자꾸 그러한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을까요? 심지어는 전문 트레이너가 아닌 일반 분들까지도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올리고 있습니다. 참, 이게 뭡니까? <laughs> 참, 음? 안타깝죠? 어. 또 이 영상 또 저거 보면서, 야, 이제 저놈 뭐야, 저거 뭐, 저놈 참 이상한 놈이네? 뭐 그러는 분도 계실 수가 있고, 아, 맞아, 맞아. 어, 저 트레이너 말 맞아. 제 말에 동의를 해주시는 또 지금도 본분에 충실하고 있을 회원님들의 변화를 위해서 직접적인 지도를 하다 보면, 아, 이거 갖고는 안 돼. 점점 숙련도와 전문성, 지식이 늘어나고 그런 트레이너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아마 이런 영상 들으면 신나실 거예요. 그래, 이런 거를 사람들이 알아야지. 음. 근데 여러분들은 알고 싶어 하십니까? 아니면 지금도 쉽게 뭔가를, 단백질 어떻게 먹어야 돼요? 가슴 커지려면 가슴 운동 뭐 해야 돼요? 얼만큼 해야 돼요? 어. 이런 질문으로 또는 그런 질문에 답을 쉽게 해줄 수가 없는 분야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쉽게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영상들이 자꾸 올라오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에 그렇게 해야 되는 거를 자꾸 막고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아, 나 진짜 궁금해, 그거. 왜 그럴까? <laughs> 진짜 궁금해요, 진짜. 그런 심리조차도. 아, 참. 궁금합니다. 어. 자, 그 궁금한 이유, 여러분들, 어, JM WORKOUT 영상들 다 보시면요, 경청하시면 왜 그런지부터도 다 알게 돼요. 어, 여러분들이 배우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왜 그들은 그런 것인가. 자, 심지어는 또 제가 JM WORKOUT 영상 뭐 화이트보드에 좀 이렇게 쓰고 뭐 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 이거, 이거를 그렇게 또 따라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laughs> 아, 무서워. 난 그, 아니, 그런 심리도 이해가 안 돼. 자, 뭐 따라하고 그런 건 좋아요. 그런데 또 가장 하나 무서운 건 뭐냐면요. 이런 걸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무슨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깨어날 수 있는 걸 이렇게 만들어 드리면 비스무리하게 또 따라해서 비슷하게 보이게 해. 그러니까 또 여러분들은 혼란을 느껴. <laughs> 예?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이 회사에서 진짜 좋은 거 딱 내놨어요. 근데 여기서 짝퉁을 내놔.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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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참 그 심리도 이해가 안 돼요. 참, 어, 이걸 보면은 참, 어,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하는 영상처럼 여러분들을 위해서 뭔가 방향성을 제시하는 영상들이 분명히 존재해요. 지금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따라하는 그런 어떤 그 좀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또 일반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의 심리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어, 그냥 어떻게 돈, 돈 좀 벌어보려고 하는 그런 이제 못된 심보가 있지 않을까라는, 어, 혼자만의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뭐 JM WORKOUT 영상 보시고 다른 영상들도 다 보시고 그러다 보면, 경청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이제 슬슬 머릿속에 뭐가 이제 들어와요. 아, 아. 그러면 어느 날 문득, 어? 야, 이놈 전문성 없는 트레이너 몸만 좋아서 계속 떠들기만 하네? 다 알게 됩니다. 자, 그거를 위한 여러분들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영상이 바로 JM WORKOUT 이 영상입니다. 자, 실제 오프라인 과정까지 여러분들을 위한 교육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왜 못 배우는지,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미 존재하는 것들이면 제가 왜 하겠습니까? 비율적으로. 그렇죠? 어. 자, 여러분들, 어, 한번쯤, 어, 깊게 생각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JM WORKOUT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